아니 아니요 제 애교를 보면 달라질 거예요 제가 애교 삼종 세트 보여드릴게요. 야 목린아 지금 뭐 하는 거야? 네 애교 때문에 내 눈에서 토 나온 거 같거든? 야 눈에 토가 어떻게 나와? 야 애교가 어떤 건지 내가 보여줄게 잘 봐. 음, 응, 음, 응, 아. 와, 귀여워 친구들 목린이랑 연어성수 중에 누가 더 귀여워요? 연하 상수가 더 귀엽대요. 뭐라고요? <목소리> 진짜 연하 상수가 더 귀여워요? 몽리나 <목소리> 인정하고 일로 와. 야, 너 진짜 일 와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너 진짜 질퍽이 날 맞았어. 야, 야 너또넘가갔다날 또 맞았어. 아, 아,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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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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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맛있는 수업 시작할 거예요. 첫 번째 수업은 맛있는 수학 시간. 따라다 다라다다. 따다와오 곱하기 5는 몰라요. 2 e 더하기 2는 저희, 저희 수학 하나도 몰라요. 그럼 치킨 4,876 마리 중에 3,221 마리를 먹었슈. 1,655 마리 남았습니다. 정답. 아니 수학 못 한다면서 어떻게 맞췄어요? 저희, 저희 먹는 거잘 알아요. <웃음> <웃음> 참 잘했어. 다음은 맛있는 국어시간 따라라따다와 따다. 어른이 우리 친구한테 과자를 줬어요 자 이렇게 과자를 들고 과자를 줬어요 그럴 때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오 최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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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과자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땡 틀렸슈 우리 지금 맛있는 수업이잖아요 음식에 맛있는 단어를 넣어야 되잖아요 우리 에이스 연하 상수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답이유 근데 어른이 과자를 하나 더 주는 거예요. 자, 하나 더 줬어요. 국민이 어떻게 할 거예요? 오한개더 줘서 고맙습니다. 땡, 틀렸슈. 우리 연하 상서 어떻게 할까요? 과자 주셔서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<laughs> 아, <꼬막 왔다. 웃음> 잘했어요. 근데 이렇게 과자가 두 개잖아요. 이럴 때 몽린이가 하나만 주라라고 했어요. 이럴 땐 뭐라 그럴까요? <laughs> 야, 탑기야 이거 하나만 줘. <laughs> 죽고 싶냐? 뭐라고? 이일로 아, <laughs> 와, 나이로 와. 아, 싸우지 말아요. 이틀구 거기 넓은 게. 이일로 아, 와. 나나나 말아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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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유, 친구들끼리는 사이좋게 지내야 되잖아요. 어, 그러면 이거 제가 먹을게요. 죽고 싶어요. 사이 좋게 나나 먹으라고 했잖아요. 어, 나 도망갔네. 어, 가끔도 쎄. 화보세요. 우리 연어 성공. 방은내 거예요. <laughs> 어, 어, 뭐야, 뭐야, 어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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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초라 날씨 어. 왜요? 어. 아, 초라 날씨 번개 맞았대요. 어. 번개요? 네. 아, 조심 좀 하지 그랬습니까? 어. 그럼 번개 얘기 나온 김에 오늘 재난 안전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오근데 그 오신 김에 초라 날씨도 수업 듣고 가 있어. 저도요? 예. 아 이거 내나이맹이들이랑 같이 수업을 하라고 <laughs> 이거 참나 이색스럽구만. 이색스럽구만. 이 뭡니까?